아, 오늘은 아나다노 아이도두 최애아이 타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내가 호시노 아이 하고 싶은데. 자, 내가 더 크니까 됐겠지? 아, 됐다. 아나다노 아이도두. 아무튼 오늘 갈 곳은 여기 어디 지름길이 있던데. 아무튼 저는 올라가고 있습니다. 뭐야? 저 최애아이 좀 무서운데? 지금 VIP라고 써있고 방금 어떤 사람이 죽인 것 같은데? 아니야, 그래도 예뻐. 숨겨질 수 있어. 저 지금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영상을 찍고 있어요. 아주 맛있어요. 자, 오늘 학교 친구들과 놀았는데 일단 두 명씩 짝지거든요, 우리 반에. 근데 여자애들이 8명인 거예요. 근데 한 명이 여행을 가서 못 온 거예요. 그럼 둘씩 짝을 못 지우겠죠? 그래서 저는 그냥 책을 혼자 읽었습니다. 어떤 두 명의 친구들은 아이브영인가? 올리브영 그 화장놀이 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 하더라고요. 목소리가 너무 작았나요? 그럼 다시 말해드릴까요? 그건 아니어도 괜찮은... 아! 뭐야? 어. 얍, 얍, 얍. 야. 첫 번째 소리. 어떤가요? 노빨 핑파. 뭐지? 지름길이 여기서 어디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 이거 제가 주말에 베리 어? Oh my god. 베리 선배님과 바로 맨날 같이 찍지만 구독자 수로는 선배님이다. 아무튼 베리와 아이스크림 타워를 같이 깼어요. 대박이었어요.
아! 떨어지면 영상, 어? 사요나라 했다. 그럼 솜솜 안녕. 다음 시간 만나요. 안녕. 아, 잠시만요. 아, 나, 따요, 아, 이로두, 사요나라, 피, 육개포, 두개포, 두개미, 뱀.